네, 잔을. 네, 잔 다 채우셨나요? 네. 어, 네, 아니, 아니. 내 자리 이상한 아저씨. 아, 네, 일단 집중을 한 일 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아, 일단 너무 오늘 <laughs> 너무 와주셔서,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일요일 주말 저녁인데도 이렇게 다섯 시부터 공연이랑 이렇게 뒤풀이까지 너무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한 분 한 분 감사 인사를 또 돌릴 건데 그 전에 다 같이 일찍 가셔야 되는 분들도 있으니까 감사 인사 돌리고 싶어서 제가 이렇게 하게 되었고, 제가 또 이제 좀 자리를 많이 섞어드릴 거예요. 그래서 앞에 계신 분들이랑 뭐 이거 짠하고 나서 연락처 교환하시고 제가 이제 막 섞어드릴 거고, 어쨌든 다시 한번 제가 되게 열심히 준비했는데 너무
야, 잘생겼다! 잘생겼다!
오늘 오늘 연락 와주셨나요? 그래서 어쨌든 너무 누구야 누구야?
연락처 나한테 있어.
예, 우리 구, 구호를 뭐로 할까요?
잘생겼다. 잘생겼다.
네, 그러면은 저 오그라드는 거 하나 해도 되나요?
네.
그 서진아 사랑해 해도 되나요?
네.
네, 여기 영상, 영상, 영상에 제 생일 파티나 이런 영상 많이 나오니까 많이 많은 광고해주시고 서진아 하면 사랑해 해주시고 사랑해주세요.
네.
서진아는 하면 안 돼. 그럼, 그럼 이 잘생긴 친구가 일어나서.
서진아!
사랑해!